종속살인죄에 대한 청문이 끝났습니다. 계획된 살인은 이 법정에서 다뤄지는 가장 중대한 사건으로 증언도 들었고 법 해석도 다 들었으니 이제 여러분의 임무는 사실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이미 죽었고 지금부터는 한 사람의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피고의 유죄를 의심할 만한 근거가 있다면 여러분은 무죄 판결을 내려야 할 것이고, 만약 그렇지 않다면 피고에게 유죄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어떤 결정이든 만장일치가 되어야 합니다. 일단 유죄로 판결하면 본 재판장은 어떠한 감형도 없이 형을 집행할 것입니다. 이 경우 사형 선고가 불가피합니다. 여러분은 막중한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배심원들은 퇴장합니다.
여기 화장실.
아, 화장실.
좀 드실래요?
아, 괜찮아요. 꼼짝도 안 하네. 좀 도와주시겠어요?
네, 제가 도와드리죠. 자, 됐네요. 오늘이 기상청에서 가장 더운 날이 될 거라던데 이런 날 에어컨까지 고장이라니.
문까지 잠글까요?
당연히 잠그죠. 그런 것도 몰라요?
에? 아, 글쎄요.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아서요.
그건 뭐하게요?
투표용지가 필요할 것 같아서요.
좋은데요. 여러분, 이 사람을 국회로 보내버립시다.
어때요? 네? 어떠냐고?
아, 글쎄요. 흥미롭던데요.
아, 그래요? 난 졸려 혼났어요.
배심원은 처음이라.
아, 난 여러 번 해봤어요. 이런 명백한 사건을 갖고도 변호사들은 쉴 수 없이 떠들어대죠.
그게 직업이니까요.
그렇게 돌아가는 거죠. 그런 놈들은 큰 사고를 치기 전에 싸가지를 대요. 시간과 돈이 절약되고. 안 그래요? 시작합시다.
그럼 오 분만 있다 하죠.
끝냅시다.
누가 화장실에 갔습니다.
많이 급했나봐요.
아까 앉았던 대로 앉을까요? 글쎄, 그러면 되겠죠? 어, 저기 여기 제 자리인데.
아, 미안해요.
아, 괜찮아요.
어, 여기 전망 괜찮지 않아요? 이 사건 어떻게 생각해요? 어려운 부분이 없고 재밌지 않아요? 살인사건이라 다행이지 폭행이나 강도사건 재판은 정말 따분하거든요. 그런가요? 그럼요.
영화 보러 갔다는 건 다 헛소리입니다. 그런 놈 좀 맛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요. 그런 말을 누가 믿겠어요. 칼이 잃어버렸다니 말이나 돼요?
원래 다 그런 거죠 뭐.
하긴 그래요. 소리가 엄청나네요. 감기라도 걸렸어요?
아유, 여름 감기 다 지독해요.
저도 알아요. 저도 이제 막 다 나았죠. 배심원장 시작하죠.
화장실에서 아직 안 나왔어요.
뉴스거리 있어요? 제가 오늘 신문을 못 봐서요.
증권 시세 보는 겁니다.
아, 증권거래 하십니까?
네, 증권거래인이라서.
난 택배 사업을 해요. 여기. 처음에는 물품을 시작했는데 지금은 직원이 무려 서른일곱 명이나 되죠.
좋아요. 다들 앉읍시다.
얼른 끝냅시다. 오늘 밤 야구 경기가 있어요.
어머!
에스에스지 대 엘지요.
맞아?
에릭이란 선수가 있는데 정말 끝내주죠. 멋진 커브볼요. 굉장한 야구팬 같네요.
맞아요.
어디 앉으면 되나요?
원으로 앉으면 되겠네요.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이렇게 순서대로요.
꼭 그럴 필요 있어요?
이게 진행하기에 편합니다.
그렇게 해요, 그럼.
십이 번은 당신의 오른쪽인가요?
네, 여기 앉으시면 돼요.
검사 인상이 어땠어요?
뭐라고요?
날카롭던데요? 논리적으로 요점을 하나씩 짚어가는 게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아주 잘한 것 같아요.
추진력도 대단하더라고요.
좋아요. 창가에 계신 분, 이제 시작할 거예요.
미안해요.
아들이 아빠를 죽인 걸로 유무죄를 내주는 게 말이 됩니까?
아니, 이건 애초에 누가 봐도 유죄인 거예요.
여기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 여기 제 자리인데요.
예. 아버지를 죽이다니 정말 머리 아픈 사건이죠.
이젠 드문 일도 아니죠.
요즘 애들이 어떤데요? 당연히 처벌받아야죠.
다 계신가요?
아직 화장실에 누가 계세요.
노크 좀 해주시겠어요?
그러죠.
아니요, 하나뿐입니다.
화나요? 경기 볼 때마다 정말 화나겠네요. 치어리더 빼고 쓸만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이제 시작합시다.
어, 죄송해요. 저 때문에 기다리게 해서.
혹시 한화 팬이세요?
예?
십일 대 일로 유죄가 우세합니다. 육 대 육으로 동점입니다.
다시 투표합시다.
좋아요. 다시 투표하죠. 무죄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유죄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구 대 삼으로 무죄가 우세하네요.
이해할 수가 없네요. 그런 사소한 것들이 뭔 소용입니까? 다들 그 애를 봤잖아요. 칼을 잃어버렸단 말을 믿습니까? 그런 애들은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해요. 말 안 해도 알잖아요. 그렇게 태어난 아이라고요. 이유가 있어서 사람을 죽이는 것도 아니라고요. 술에 취하면 하나같이 다 주정뱅이다 아무나 찔러댄다고요. 그런 사람들 탓하는 게 아니라 원래 천성이 폭력적이라고요. 어디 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한테 사람 목숨은 파리 목숨이나 같아요. 맨날 싸움질이나 하고 누가 죽어도 신경도 안 쓰지. 아니, 물론 좋은 사람도 있죠. 이런 말은 내가 처음일 거예요. 나도 꽤 괜찮은 사람 알고 있어요. 예외란 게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은 감정도 없고 무슨 짓이든 저지른다고요. 다들 뭐 하는 거예요? 실수하는 거라고요. 실수하는 거라고요. 걘, 걘 거짓말쟁이니까. 그니까 이런 종류의 애들은 잘 알잖아요. 위험하다고요. 거칠다고. 그러니까 제발 내 말 좀 들어봐.
아, 들었어요! 이제 앉아서 다시는 입도 뻥끗하지 마세요. 이럴 때 개인적 편견이 드러나기 마련이죠. 언제나 편견이 진실을 가립니다. 나도 진실이 뭔지 모릅니다. 아무도 모를 겁니다. 아홉 명의 피고가 무죄라고 느끼는데 이것도 확률의 도박이고 우리가 틀릴 수도 있죠. 어쩌면 죄인을 풀어주게 될지도 모르죠. 그렇지만 의심할 만한 근거가 있다면
배심원들은 확실하지 않으면 유죄 선고를 내릴 수가 없죠. 세 분은 어떻게 그렇게 확실한지 이해가 안 가네요. 말씀해 보시죠.
제가 하죠. 그쪽의 말도 일리가 있지만 제가 유죄라고 주장하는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하나는 직접 살인을 목격한 여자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증언이죠.
두 번째, 그 소녀는 그 여자는 소년이 팔을 머리 위로 올려서 아버지의 가슴에 내리찌르는 걸 봤다고 했어요. 다른 방법으로 하는 걸 본 거죠.
백 퍼센트 동감이에요.
여자 얘기를 해보죠. 열한 시쯤에 잠자리에 들었는데 침대가 창가에 있어서 길 건너 소년의 집에서 일어나는 일을 볼 수가 있죠. 한 시간쯤 뒤척이다가 약 열두 시 십 분. 몸을 돌려 창문을 내다봤는데 그 순간 전철 창문을 통해 범행을 목격한 겁니다. 비록 여자는 범행 직후 불이 꺼졌다고 했지만 아버지를 찌르는 장면을 생생하게 목격했어요. 내가 보기에 이보다 탄탄한 증거는 없어요.
내 말이 다 그 말이에요.
어떻게 생각해요? 그쪽은요?
글쎄요. 생각할 게 많아서 좀 복잡하네요.
난 솔직히 무죄표를 던진 게 이해가 안 가요.
증거를 고려해봐야죠.
아니 그 다른 증거는 버려요. 그 여자가 봤다 했잖아. 뭐가 더 필요해요?
그거야.
자, 다시 투표합시다.
다, 제 투표청이 있는데 반대 있어요?
좋아요. 난 유죄로 바꿀게요.
다른 사람은요? 팔 대 사예요.
이게 아니야 하긴 한 표일 뿐이에요.
판결을 못 내리면은 판사에게 얘기합시다. 어때요? 얼른 끝내야죠. 당신이 거기 대장인 것 같은데 어쩔 거예요?
다시 정리해보죠.
정리는 충분히 했어요. 여기 이 사람은 공처럼 오락가락 하잖아요.
감정적으로 나가지 말아요. 무슨 대회도 아니고.
좋아요.
시간을 정해두면 어떨까요?
한 번만 더 하죠.
지금이 여섯 시 십오 분이고 누가 일곱 시를 얘기했는데 그때 판결을 내릴지 말지 결정을 하죠.
어디 아파요?
아니요, 괜찮아요. 일곱 시면 괜찮을 것 같다고 얘기했을 뿐이에요.
자꾸 코를 만지길래 물어본 거예요. 그걸 보니 생각나는 게 있어요.
정리를 하려는 것뿐입니다.
아니요, 중요한 일인 것 같네요. 내 무례를 용서해 주세요. 코를 왜 자꾸 문지르는지 말해주시겠어요?
이봐요!
옆 숙녀분께 묻고 있잖아요. 좀 조용히 좀 해요. 자꾸 거슬려서 만지는 겁니다.
안경 때문인가요?
네, 그래요. 다른 얘기로 넘어가죠.
안경 때문에 코 옆에 자국이 생겼네요. 전에는 몰랐는데 상당히 신경 쓰이겠어요?
네, 아주 거슬립니다.
전 잘 모르겠네요. 안경을 안 써서. 일 점 오, 일 점 오입니다.
그 안과 의사 같은 얘기 그만두시죠.
아, 네. 살인을 목격했다고 증언한 여자도 코 옆에 그런 표시가 있었죠.
어? 저도 봤어요. 그 말이 맞아요.
조용히 좀 해주세요.
잠시만요. 내 말을 끝까지 들어요. 다른 사람도 눈치챘는지 모르겠는데 그땐 몰랐는데 얼굴 한번 다시 떠올려보니 코 옆에 같은 표시가 있었고 거길 계속 문질렀죠.
맞아요. 많이 문질렀어요.
이 여자는 마흔다섯 살쯤 됐는데 서른다섯 살쯤 보이려고 무진애를 썼더군요. 짙은 화장에 염색한 머리, 젊은 여자들이 입을 법한 옷을 입으며 안경도 안 썼죠. 여자들은 안경을 잘 안 쓰죠.
아니 안경을 안 쓰다니요. 그걸 어떻게 알아요? 코로 문질러서요?
표시도 있었어요.
아니 그게 뭐 어떻단 말이에요?
아, 소리 좀 그만 질러요. 당신 때문에 머리가 아파요.
아니 맞잖아요. 계속 이상한 소리만 들어놓고.
아니 저 어르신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예요? 참아요.
나도 봤어요. 가까이 앉아 있었거든요. 코에 그런 게 있었어요. 뭐라 그러지?
그 아니 머리를 염색했고 코에 표시가 있다는 게 그게 뭐 어떻다고요? 그게 됐습니까 그게? 예?
안경 말고도 다른 아무 흔적이 있나요?
아니, 없어요.
난 아무것도 못 봤어요.
난 봤어요.
검사가 설마 안경도 안 쓰고 증언을 하겠어요?
외모 망친다고 안경 안 쓴 여자 못 봤어요?
좋아요.
코에 표시가 있다고 치죠. 안경 때문에 생긴 거라고 했죠? 사람들에게 보여, 예, 예쁘게 보려고 안경 안 썼다고 해도 범인과 목격했을 때 혼자 있잖아요. 그럼 썼겠지.
잠잘 때 안경 쓰세요?
안 씁니다. 잠잘 때는 아무도 안 써요.
그럼 그 여자도 안경을 안, 써, 안 썼다는 게
아니 그걸 어떻게 하냐고 그거를.
추측일 뿐입니다. 범행 현장이 일어날 때 봤다고 증언했는데 아마 안경 쓸 시간이 없었을 겁니다.
아 잠깐만요.
또 하나는 그 애를 봤다고 믿어도 흐릿하게 본 것입니다.
그 여자가 뭘 봤는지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요? 아니 어떤 안경 쓰는지 모르잖아요. 원시일 수도 있고 안 그래요?
여자의 시력이 문제가 됩니다.
맞아요. 밤에 다 안경도 안 썼고 이십 미터나 떨어져 있었어요.
이런 증거로 사람을 죽게 할 순 없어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니
저도요.
그거 봐요!
아 다들 집어쳐요. 집어치라고 딴 거.
실수 가능성이 없어 보여요.
네, 없어요.
가능성이 없어요?
전혀 불가능해요.
가능해요? 무죄요. 유죄라고 생각해요?
무죄입니다.
댁은, 댁은요?
무죄요. 무죄가 틀림없어요.
아니 왜 그래요?
의심할 만한 근거가 생겼으니까요.
십일 대 일이네요.
아니 그러면 다른 증거들 있잖아요. 칼과 다른 것들이요.
다른 증거는 버리라면서요.
이제 어쩌죠?
당신 혼자예요.
혼자건 아니건 상관없어요. 내 권리니까.
당신 권리죠.
그래서 이제 어쩔 거예요. 난 여전히 유죄예요.
그 근거를 말해봐요.
이미 충분히 했잖아요.
설득력이 없어요. 다시 한번 말해봐요.
전부 다요. 법정에서 이미 유죄를 밝혀졌어요. 내가 바본 줄 알아요? 아니 그 아래층에 사는 노인이 모든 걸 다 들었다고 했잖아요. 칼 문제도 그렇고 똑같은 걸 찾았다고요. 그 노인이 다 봤다고 했잖아요. 몇 초 그게 무슨 상관이야. 전부 다 칼이 주머니에서 빠지다니 그게 말이나 돼요? 눈까지 못 갔다는 것도 증명 못 하잖아요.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지 증명 못 하잖아요. 지하철하고 영화 얘기도 그렇고 내가 살면서 이렇게 웃긴 얘기는 처음이네. 내가 본 영화 기억 못하면은 천만 원을 주겠어요. 이봐요. 이 모든 것이 다 왜곡되고 뒤틀렸어요. 안경 얘기도 그렇고 그래 안경! 그것도 증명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냐고. 봐봐. 못하잖아! 나는 이 사실을 여기 갖고 있다고요. 여기!
이거 봐요.
아들 아니에요? 뭐예요?
아들인가 봐요.
맞아요. 내 아들이에요. 왜들 그래요? 말 좀 해봐요! 마음 약한 인간들 같으니라고 내가 그런다고 겁먹을 것 같아요? 난 내 의견을 끝까지 할 거예요. 천하의 나쁜 놈, 매정한 놈, 지 아버지 마음도 모르는 부자 같은 놈이라고. 무죄요. 무죄라고.
좋아요. 나갑시다. 다들 나가시죠.